안녕하세요. 저희가 뭘 준비했냐면
올리브영이 신유스러워.
내 건물이야.
짜잔.
근데 개 이쁘다.
지의 생일 선물입니다.
맞아. 저희가 다 골랐어요.
근데 마음에 들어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쁜데? 잘 골랐어.
지혜가요, 오는 길에도 캠퍼스 투어 얘기를 막 해요.
바로? 오늘 일 얘기 금지라고 해.
<laughs> 갑자기 아까 언니 열 시 반으로 바꾼대 이러는 거야.
어. 응.
생일 축하.
어?
뭐예요?
김지혜 생일 축하했습니다.
생일 축하. 내가 올 것 같다 했지? 얘가 무슨 정밀, 초정밀 열차. 감사합니다. 그거 찾아보다가.
응, 직접 골랐어.
그니까. 맞아, 우리가 직접 고른 거야.
어때?
뭐야, 누가 찍었?
어때? 근데 우리 빨리 가야 돼. 아니, 개웃겨. 나중에 반응해줘.
Run.
살짝 뛸게요. 지금 연락 왔어. 대박. 물 안 사오셔도 돼요, 여러분. 너무 예쁘다. 여기가 사진관 중에 리뷰가 제일 많아. 짜라잔. 요즘 약간 유행하는 이런 옷이랑 다 있어요.
스카프도 요즘 이거 유행하는 거잖아.
그니까 대박이다.
나쁘지 않은데 이거?
맞아.
안내 도와드릴게요.
하나, 둘, 셋. 저희 사진 촬영은 끝냈고요. 어땠어? 너무 예쁘게 나와.
그리고 약간 웜 톤 느낌이야.
맞아. 웜 톤.
웜톤인 저에게.
우리, 우리 다 웜 톤 아니야? 약간 다 봄웜이잖아. 웜 톤한테 추천.
응.
웜 톤한테 추천하고. 사실 나무 배경이라서 다 예쁜 것 같고 뭐 포즈를 미리 연습해 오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맞아. 다 안 사.
알겠죠?
앨범 만들어
네.
네.
드렸고 원하는 사진 들어가서 별표 누르시면, 그리고 이건 이벤트 참여하면 제공되는데 이건 예약자분이 리뷰 작성이랑 지도맵 저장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카카오맵 또는 구글맵으로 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해주시면 되는데 이건 참여한 인원수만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네.
노한. 갖고 싶어.
너무 예쁜데?
가루. 아니, 근데 이거 나쁘지 않다.
막 뮤비 찍어?
아니, 우리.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저 이렇게 찍어보는 거 처음이에요.
대.
사진관 같은 데 가면은 흐릿하게 나오고 색감이 좀 죽잖아요.
응.
를 일부러 살짝 좀 진하게 바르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는 게 그대로 나온다.
오, 맞아. 색감이 진짜 잘 나오고.
어.
좋은 기회를 주신 오디티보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좋아. 근데 또 오고 싶어.
거리도 너무 홍대 입구역이랑 딱 가깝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단 거 먹으러 왔어요. 지혜 추천 맛집. 음. 어. 카페 왔어요.
짜라잔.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맛있겠다. 짠.
먹어요, 먹어요.
짜라잔. 맛있게 드세요. 사진 찾으러 갑니다.
하나, 둘, 셋.
짜잔. 나 너무 예쁜데?
안에 어, 이거 한, 한, 와, 어떡하지?
말도 안 돼.
다 예뻐.
와, 진짜 마음에 들어.
어, 저 뭐야?
아!
너무 예뻐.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어떡해? 이거 예쁘다. 이거 아이패드 뒤에 꼼꼼하게 해야겠다.
그니까 나도.
어, 너 냅다 입 벌리고 감동. <laughs> 아, 이러고 먹어요.
와, 칠천 원 추가하면 한 세트씩 받을 수 있고 이거는 리뷰 같아요.
먹어야.
꼭 오세요.
아니, 난 이 진짜 단복 입고 또 오면 안 돼? 튀김도 나온다고?
이거 뭐예요? 진짜 말이 안 돼요. 저희 곱창 먹으러 왔어요. 아직 안 나옴. 짜라잔. 소연 언니 표 소맥. 짠. 저희 다 먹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클리오를 정말 좋아합니다.
네.
나는 돌고 돌아 클리오야.
응.
쿠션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
어, 집 가고 있음. 커플 유튜브?
나 커플 유튜브 하게 되면 이름까지는 정해놨었단 말이야.
응. 뭔데?
이 여드름은 안 나오게 해줘.
아, 오케이. <laughs> 오늘 정중앙에 여드름 나가지고.
훈, 구연.
응.
그래가지고 훈연.
아, 훈연. 뭔가 회색이어야 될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어, 그리고 얼굴에 회색, 회색 블러셔 해야 될 것 같아.
신.
이거 보세요. 이 정도로 진짜 역대급 사진관이다. 근데 이게 진짜 찐우리. 그니까.
여기에서 가족 사진 찍어도 진짜 예쁠 것 같아.
그니까. 요즘 진짜 사진, 가족 사진 찍는 거 개비싸잖아. 올리브영에서 쿠션 샀는데 갑자기 개 큰 거예요, 박스가. 그래서 내가 잘못 받은가 했어. 라쏘, 파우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취생 현실. 저 남자친구랑 꼭 또 갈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역대급. 전체 원본 파일 오십 퍼센트 할인권도 주고 이런 스티커도 주셨고요. 이런 스티커도 챙겨주십니다. 클리오랑 콜라보 했나봐요. 저 파우치 오늘 소품샵에서 살까 했는데 안 사길 잘한 것 같아요. 그럼 저는 화장 지우고 자보도록 할게요. 바이.